우리가 지금 나스닥을 갖다가 어, 고점에서 지금 매도를 했죠. 어, 쌍매도존을 보고, 자, 구매도를 잘해갖고 쭉쭉 지금 빠지고 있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요 지금 요, 요 저점, 자, 여기서 어, 익청을 갖다 준비합니다. 지금 요것이 바로 보면은 쌍매도존이죠. 요렇게, 예, 쌍매도존. 자, 그 매도가 참 잘 됐습니다. 자, 오늘은 나스닥을 밤 열 시 삼십 분 이제 조기 종료하고요. 항생은 안 열립니다. 항생은, 항생은 휴장이고, 자, 그래서 우리가 나스닥을 고점에서 진입해 가지고 수급 매도에 매도존에 진입해 가지고 아주 지금 수익이 지금 잘 나고, 자, 있는데요. 자, 요 저점에서 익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 요 직전 저점, 자, 여기서 익청을 하도록 합니다. 항상 이렇게 자기값 빨간 선, 저거 뭐야, 파란 선, 파란 선 아래까지는, 어, 내려온다면은 내려옵니다. 예. 자, 그렇게 해서 너무 짧게 짧게, 어, 끊지 마시고, 아, 이렇게, 아, 어디까지 간다는 것이 요 수급표에 나와 있잖아요. 그 최소 저 까만 스-, 파란 선 아래까지는 내려오고 더 간다면은 이제 저점을 깨러 가겠죠. 예, 그렇게 보시고 조금 장타로, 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요 수급이, 어, 우리가 수급으로 해서 큰 수익을 갖다가 낼 수가 있는 거죠. 아, 예, 자, 요렇게 직전 저점, 자, 파란 선 아래에 직전 저점, 자, 여기서, 자, 익청되자, 그죠? 예, 오늘 뭐 항생도 안 열리고, 자, 나스닥으로 아주 진입을 잘, 잘 됐습니다. 그거는 수급 매도의 매도존이죠. 쌍매도존이죠. 쌍매도존. 예, 자, 자, 익청되자. 자, 그렇게, 자, 익청. 자, 지금 익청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죠? 자, 익청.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나스닥이 먼저, 먼저 수급이 되네요. 예, 삼십일만 오천 원. 자, 그 근거는 요 위가, 요 위가 매도존이죠. 아, 매도존. 매도존인데 무슨 매도존이에요? 쌍매도존이죠. 예, 그렇죠. 예, 쌍매도존. 쌍매도존. 왜? 요 파란 거 하나, 녹색 하나, 요 위에 다 위에 있죠. 예, 두 개 위에 있으니까 쌍, 쌍매도존. 그럴 때 고맙게도 요 수급도 매도죠. 수급 매도의 매도존, 쌍매도존. 예, 거기서 진입을 해가지고 삼십일만 오천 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